뿅 나타났습니다. 제가 어제 또 가가지고 좋은 물건 우리 흥난원 사장님이 소개해 줘가지고 진짜 좋은, 여러분들한테 자랑할 만한 좋은 물건을 가져왔습니다. 자, 얘가 환타지아 상신골드라는 품목입니다. 얘는 원래 하얀색인데 얘는 이제 지금 먼저 핀 게 빨간색 변이가 핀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게 다 피게 되면 여기가 이렇게 만발하는 겁니다. 향기는 초콜릿 향이 나는 겁니다. 그래서 얘는
초콜한 향, 초콜릿이랑은 약간 달라요.
네.
상큼한 초콜릿 향입니다. 이거는.
그래서 여러분들은 요거를 그 주변에 나눔하시라고, 얘가 이제 3년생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3년 길러진 거. 한 개에 25,000원인데 두 개는 40,000원, 세 개는 55,000원. 그러면 두 개 사면은 거의 2+1 정도로 되겠죠. 예. 그래서 얘가 지금부터 이제 꽃이 피기 시작하면은 진짜로 우리 안방에 하나, 거실에 하나 향기가 대단한 아이입니다. 대단한 아이입니다. 그리고 자, 요거 자, 은올. 자, 은올도 여기 우리 흥난원에서 이렇게 부작해 놓은 거, 이제 무늬 있는 속곡. 자, 덴드로비움 속의 어떤 속곡들은 여러분들이 초보자들이 쉽게 할 수 있는, 그 다음에 이렇게 부작되어 있어 가지고 이렇게 뿌리가 붙은 애들은 쉽게 말해서 죽을 일은 없습니다. 죽을 일은 없습니다. 자, 이렇게 이제 꽃들도 다 피기 시작하고 꽃도 향기도 있고, 속곡들은 은은한 향기가 있습니다. 그래서 또 바이칼라도 또 다 부족해 가지고 좀 더 가져왔습니다. 바이칼라도 10개 더 가져왔고, 그 다음에 자, 예.
이거 환타지아 가격을 얘기해 주셔야 돼요.
환타지아 하나가 말씀드렸는데 하나가 25,000원이고 두 개가 40,000원, 세 개는 55,000원. 그러니까 두 개 이상 세 번째부터는 15,000원에 드린다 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그냥 하나가 아니라 내 이웃한테 이렇게 좀 권해서, 아, 이걸 보고 야, 이게 야, 이렇게 좋은 난이 있어 라고 해서 좀 침이 오네 했으면 좋겠습니다. 얘는 자, 여러분들이 오크라이나 오크라이나 그러는데 걔는 좀 비싸서, 자, 얘는 이제 오크라이나 피가 들어가 있는 벨라라고 이게 그 이렇게 교배종입니다. 교배종. 그래서 얘는 탑도 좋고 해가지고 얘는 35,000원. 자, 나이가 많이 먹은 애들입니다. 무진장 많이 먹은 애들입니다. 이게 흥난원에서 예, 향도 좋고요.
향도 좋죠.
그 다음에 저쪽 반다는 또 한 20개 금방 다 나가가지고 가져왔습니다. 자, 이 반다리아 이게 한번 보십시오. 이거 저번 날에는 안 폈는데 꽃이 8대인가 9대인가 나왔습니다. 이렇게 반다리아도 이렇게 다화성이다. 향기도 있다. 그런 말씀을 드려봅니다. 자, 이쪽으로 건너오세요. 아, 거미난도, 예, 거미난도 새로 가져왔어요. 그래서 이제 올 겨울에 이제 꽃들이 다 나올 겁니다. 그 다음에 자, 덴드로비움 포켓러브하고 사촌입니다. 거의 동일한 성질을 가졌는데 얘는 꽃이 이렇게 만발합니다. 그래서 지금 예, 엘사, 여러분들 그 엘사 공주 알죠?
더 많이 피는 애죠.
얼음 공주, Let it go let it go, 그죠? 3단 고음하는 그, 예, 네.
꽃을 보여주세요. 꽃을.
꽃은, 자, 꽃은 여기 이게 많이 나왔는데, 자, 얘는 특징이 덴드로비움은 자, 모든 꽃대에서 다 이렇게 나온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지금은 영양생장하기가 좋은 상경이라서 잎이 떨구지 않고 이렇게 꽃이 피지만은 이제 봄에는 일부 잎을 떨구면서도 이런 대에서 다 꽃대가 나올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대부분이 지금 꽃 있는 것만 제가 골라갖고 꽃이 없어서 나는 꽃은 없어도 아, 얘는 꽃 있네.
꽃이 없더라도 이제 거의 대부분 있어요.
근데 꽃이 없어도 좀 밥 많은 걸 원한다 하면은 밥 많은 거를 얘기를 하셔도 됩니다. 그래서
네, 대마다 나오는 거기 때문에 물건이 크면 클수록 꽃이 더 많이 펴요.
우리가
내년 봄에.
그러니까 저희가 이 5만원짜리 이렇게 부작을 하면은 이거에 밥이 한 3분의 2 정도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냥 6,000원짜리 화분 하나 하셔서 거기다 이렇게 부작만 안 치면은 밥은 더 좋고 또 비용도 한 15,000원 정도 절감하고, 그래서 자, 농장에서는 대량으로 재배하기 위해서는 부작을 할 수가 없으니까 이렇게 한 겁니다. 그래서 얘는 3만원이면은 저렴하기도 하고 여러분들이 정말 좋은 품질의 꽃을 그 집에 그 환타지하고 이거하고 서산에서 어제 처음 가서 뵀던 이제 농장인데 우리 홍 사장하고 흥난원 홍 사장하고 가가지고 뵀는데 그 두 가지 품종이 요번에 아마 히트 상품이고 향후에도 너나 할 것 없이 이렇게 찾을 것 같아요.
얘는 이름이 엘사고.
예, 엘사입니다. 예, 포켓러브 사촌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리고 이거는 마리송도 우리가 25,000원에 파는 거하고 얘는 이제 좀 밥도 훨씬 좋고, 자, 얘네들이 이제 부작 뭐 6년 7년 이렇게 자란 애들입니다. 얘는 특히나 이제 좀 큰데, 자,
걔는 제 거예요. 제가 가질래요.
아니요, 이렇게 부작 하시고, 예, 꽃도 지금 뭐 여러 대 물렸습니다.
하나는 제가 가질래요, 걔는.
자, 요거는 35,000원.
네.
그 다음에 얘는 얘도 부족해 가지고
그리고 릴리퍼플이요.
릴리퍼플 얘도 꽃대가 5만원씩에 드렸는데 꽃대가 한 대인 것들은 4만원에 드릴게요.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꽃대가 하나다 그러면은 4만원, 이렇게 두 개다 그러면은 5만원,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샤리베이비를 여러분들이 몇 번 얘기를 하셔가지고 가져왔는데, 자, 샤리베이비는 이게 꽃이 큽니다.
여기 반다들도 더 있어요.
그래서 지금 꽃대 3대, 이건 4대인데 3대 이상으로만 가져왔습니다. 자, 이건 3만원인데 이거보다 더 크면은 여러분들이 구해달라고 하셔도 택배가 안 됩니다. 그래서 샤리베이비 향을 맡으시고자 하시는 분은 사실은 지금 주문을 하셔야지 돼요. 그래서 물건은 샘플로만 많이는 안 가져왔는데, 그리고 샤리베이비가 이렇게 점이 많이 오는데 지고베트하고 사리는, 이 집은 물건이 이렇게 아주 깔끔해요. 자, 이거하고 이 엘사하고 환타지아 다 한 집 물건입니다. 그래서 이게 자, 꽃대 3대 이상이니까 샤리베이비도 필요하신 분은 지금 주문하시는 게 맞습니다. 나중에는 아무리 좋아도 저희가 배달을 해드릴 수가 없어요. 택배가 안 돼요. 키가 커서. 그리고 또 한 가지, 여러분들이 제가 이제 그동안 호접을 한동안 조금 덜 하다가 호접을 간만에 가져왔더니 그냥 영상에 올라온 거는 이미 한 2배, 3배 주문이 폭주해가지고 저도 고민입니다. 그래서 요즘 호접값도 매우 비쌉니다. 매우 비싼데 그나마 좀 이렇게 여러분들한테 좀 저렴하게 이렇게 취미원예로 할 수 있는 품종이 있나 수소문 중입니다. 그래서 다 여러분들이 원하는 품종을 다 못 해드리지만은 조금 양보해서 좀 이렇게 한번 길러보고 내가 한번 꽃대도 잘라서 한번 피워보고 하는 그런 취미원예의 계기를 만들자라는 의미로 제가 호접은 좀 더 준비를 해 보겠습니다. 자, 어제 우리가 뭐예요? 벌보요?
우리 해고에 붙인 것도 있었는데 어디 갔죠?
네. 아, 해고에 붙인 거 뭐가요?
아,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아,
바이칼라.
아, 바이칼라. 아, 바이칼라도 해고 모양이 뭐 반달도 있고 골고루입니다. 예.
그리고 노도사도 가지고 왔는데
예. 아이, 노도사도 아유, 그냥 여러분들 그 반응이 좋아가지고 노도사도 또 한 30여 개 가져왔어요. 그래서 그거는 두고두고 여러분들한테 제공해 드리겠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제가 호접은 어쩌면은 조금 그 택배가 늦을 수가 있습니다. 요번에 다음 주 초에 좀 택배가 밀려 있는 상황이니까 그 점 좀 이해해 주시고, 호접은 내가 원하는 품종이 다는 아니지만 최대한 해드리는데, 근본적으로 그 아마빌리스 같은 경우는 총 물량이 한 30개 좀 넘는데 한 150여 개는 주문이 들어온 것 같아요. 그러면은 뭐 5배인데 드릴 수가 없어요. 그래서 예.
구할 수도 없고.
구할 수도 없고, 저긴 정품 하면은 지금 15,000원 넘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치모 온해 하기에는 그거는 좀 부담스럽고, 그래서 조금씩 양보해서 이렇게 취미 온해 한번 하는 그런 계기를 마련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환타지하고 엘사는 제가 여러분들이 되도록이면 많이 이렇게 해서 정말 그냥 처음 하시는 분들이 이렇게 하면 환타지아는 정말로 지금 현재 갖다 놓으면은 한 달 이내 막 꽃이 펴가지고 향기가 만발합니다. 아, 그거 하나 갖다 놓으시면은 뭐 죽을 일도 없고, 그리고 꽃이 부러져도 꽃대를, 그 환타지아는 꽃대를 순주면은 꽃이 또 바글바글 더 나옵니다. 여러분들 우리 적심이라고 해가지고 잎을 순주면은 분주가 되는데 얘는 워낙 그 특성이 이 꽃대를 위에 부분을 잘라주면, 정부성 그거를 잘라주면은 옆으로 꽃대가 아주 바글바글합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은 안 펴서 그렇지 다 피면은 이렇게 복스럽게 복스럽게 이렇게 꽃이 모아서 아주 너무 예쁘게 핀다. 그래서 환타지아는 여러분들 지금 이 순간에는 환타지아, 엘사 두 가지만, 이건 히트 상품입니다. 여러분들 절대 후회하지 않으셔도 돼요. 아들, 손자, 며느리, 이웃집까지도 추천하셔도 되는 그런 품목인 것 같아요. 저도 어제 그래서 기분이 좋았어요. 그래가지고 우리 딸 데리고 같이 가가지고 농장도 견학하고 비도 많이 왔는데 태안 가가지고 또 낚시하는데 아유 고기가 너무 너무 잘 잡히는, 5년 만에 어깨가 아플 정도로 한 2시간 하다가 짬나가다가 이렇게 새벽 1시 좀 넘어서 도착했는데, 아, 제가 여러분들을 다 방생하고 기분 좋게 왔습니다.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도 제 기분 좋은 마음이 여러분들한테 전달됐으면 좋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세월농부였습니다.
엘사 같은 거는 물건도 자체도 무거워요.
예, 엘사는 예, 뭐, 예, 물건이 좋아요.
너무 워낙에 좋아서.
그리고 제가 자, 그러면은 요거 엘사를 자, 물건이 얼마나 좋은지 뿌리를 한번 해드릴까?
예. 자, 엘사하고, 그러니까 이분 농장은 환타지아가 됐든 뭐가 됐든 제가 다 확인을 했어.
우리 뿌리가 안 좋으면은 물건이 다 좋아요.
확인을 했어요.
환타지아도 제가 아까 뽑아봤는데 엄청 좋아요.
예, 확인을 했어요. 그래서 이게 자,
분갈이 씨 저렇게 위를 치시면 돼요. 저렇게.
이거는 그러니까 이대로 걸어놔서 기르셔도 돼. 이대로 어디다가 해가지고 묶어서. 그래서 이 엘사, 환타지아, 샤리베이비 다 한 집 건데 물건이 너무너무 좋습니다. 그동안에 했던 것 제가 이렇게 뭐 뿌리 좋다라고 함부로 얘기하기가 어려워요. 왜냐하면 지금은 여름철 나면서 뿌리가 좋기가 쉽지 않은데, 이분은 정말 하나 더 보여드릴까? 또 백발백중입니다. 지상부가 이렇게 튼튼하다는 얘기는 지하부도 튼튼하니까 나오지도 않네. 얘는 나오지도 않네요. 예, 자 보세요.
어우, 야.
예. 그리고 이분은 비료도 엄청 많이 났어요.
이거는
비료 보세요. 비료. 이렇게 많이 나도 하자가 안 생긴다는 얘기는 얘가 튼튼하다는 겁니다. 다 소화를 한다는 겁니다. 자, 비료 보세요, 여기. 저희는 이렇게 하면은 큰일 납니다. 이렇게 막 비료를, 예, 우리는 3분의 1, 4분의 1만 주는데 여기는 이렇게, 예, 나름 이렇게 자신 있게 기르시는 거예요.
이게 3분의 1밖에 안 줘요, 우리는.
예, 뿌리가 튼튼하게.
엄청 잘 기르시는 것 같아요, 이분은.
고맙습니다. 예, 정말로, 예, 같이 우리 딸하고 갔는데, 야, 이제 오길 잘했다.
근데 제가 감탄한 건 따로 있어요.
예? 예,
이분은 집 밖에 바나나 나무를 키우고 계세요.
<laughs> 서산에 바나나 나무가 월동을 합니다. 월동을. <laughs> 바나나 나무가.
얼마나 농사를 잘 지으면은 대한민국에서 서산인데 바나나를 키웁니다.
예.
네.
예. 아무튼 고맙습니다. 예.